네, 반갑습니다. 매일 10분 영어 정면돌파 스피킹, 저는 이현석입니다. 이번 주 테마는요, 가족입니다. We're talking about our family. 자, 이제 부모님에 대한 감사, 자식에 대한 사랑, 이런 훈훈한 표현, 문구들은 잘 배워봤고요. 자, 오늘은요, 가족 간의 갈등에 대한 소재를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자, 이것도 상당히 필요한 것이 항상 좋게만 지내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약간 의견 충돌이 있을 수도 있고 언쟁을 할 수도 있고 서로 마음의 상처를 줄 수도 있고. 자, 근데 어떻게 해야 돼요? 잘 해결해야죠. 그렇죠? 가족인데요. 피는 물보다 강하다 안 합니까? 그 얘기하면서 이제 갈등을 해소하고 서로 이게 좀 잘 지내기 위해서 뭔가 서로의 의견을 듣고 그런 얘기까지 같이 좀 묶어서 표현 한 7, 8개에서 9개 정도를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문제는 이런 상황에 쓸 수 있는 표현만 엄선해서 배우니까 오늘 10분 동안은 딱 요 가족 간의 갈등이란 테마에 좀 심취해서 표현 하나씩 정리를 해봅시다. 자, 일단은 이 싸우다 쪽 단어들이 생각보다 되게 많아요. 찾아보니까 몇십 개가 되더라고요. 뭐 다 할 수는 없으니까 가장 그래도 우리가 유용하게 쓸 수 있는 표현 몇 가지를 골라봤습니다. 첫째, argue. Argue. 자, 뭐 싸우다 하면 여러분 뭐 fight가 가장 먼저 생각나실 텐데 fight 해도 돼요. 꼭 fight라고 막 주먹 다짐을 하거나 이런 건 아닙니다. Argue는 일단 기본적으로 말싸움을 한다는 얘기인데요. Argue with my family members. 이걸 그냥 fight with my family members 해도 됩니다. 그렇죠? 뭔가 좀 언쟁이 있거나 싸웠다. 다투다 여감으로 I sometimes argue with my family members. I sometimes fight with my family members. Same thing. 들어볼게요.
Argue with my family members. Argue with my family members.
동사 됐고 일단 누구누구와니까 with예요. Argue with 사람. 자, 그 다음에 요거 제가 여러 관용구 중에서 딱 하나만 골라왔습니다. 관용구란 건 숙어 같은 느낌이죠. Bump heads with each other. 자, 소들이 가끔 싸울 때 이렇게 어떻게 해요? 머리를 팡 부딪히죠? 머리끼리 부딪혀요? 뭐 하는 거예요? 싸우는 거죠. 그래서 bump heads, 부딪힌다, 범퍼카 아시죠? 부딪힌다는 얘기잖아요. Bump heads, 머리를 부딪힌다 with each other, 서로. 무슨 뜻? 의견 충돌입니다. 충돌. 우리도 쓰네요. 의견 충돌을 빚다. 가끔씩 내 집 가족들하고 의견이 좀 충돌될 때가 있어. 그럴 때 I sometimes bump heads with my family members 혹은 서로 we sometimes bump heads with each other. S가 붙어야 되죠? 들어볼게요.
Bump heads with each other. Bump heads with each other.
요건 좀 외울게요, 여러분. 그래도 엄선하고 엄선해서 이 표현 하나 고른 거니까 자, 숙어가 더 많은데 요거 하나 일단. 자, 작은 것을 가지고 싸우다. 이 작은 것 때문에 싸운다는 얘기를 이제 어떻게 하냐면요. Argue 써도 되고요. Fight 써도 된다 했죠? Fight with 누구 하면 사람인데 over 하면 대상이에요. Fight over small things. 뭔 뜻? 뭐 때문에 싸운다는 얘기를 over로 연결해요. 그래서 작은 것 때문에 싸우다. Fight over small things. 작은 것 때문에 싸우다. Fight over small things. 자, 들어보세요.
Fight over small things.
Fight over small things.
자, 그러면 엄마와 나는 가끔 서로 의견 충돌이 있을 때가 있다. 사실 앞에 있었던 표현 뭘 써도 상관은 없어요. 자, 이왕 하는 거 아까 썼던 그 숙어 관용구 배워볼까요? 이거 뭐예요 이게? 머리 부딪히는 거 한번 써볼까요? 우리 엄마와 나. 그럼 이제 어머니를 앞에다 주어를 줘야죠. My mom and I. My mom and I. 이렇게 주어 순서가 돼야죠. My mom and I sometimes bump heads with each other. 그대로 bump heads with each other. 한 번 더. Bump heads with each other. 어머니하고 나하고 가끔 이렇게 의견이 안 맞을 때가 있어요. 들어볼게요.
My mom and I sometimes bump heads with each other. My mom and I sometimes bump heads with each other.
좋습니다. 잘 쓰셨어요. 오케이. 그 다음에 아유 이게 이제 문제가 서로 이렇게 막 감정이 격하다 보면 하지 말아야 될 말들, 예? 인격을 막 이렇게 뭐 모독한다든가 약간 이런 말들, 상당히 아픈 곳을 찌르는 말들, 이런 것들. 그럼 어떻게 돼요? 감정이 상하죠. 상처를 받아요. 그 다음에 감정적으로 지치죠. 소모적이잖아요. 감정적으로. 그렇죠? 가족하고 싸우면 얼마나 힘듭니까? 자, 그래서 다치게 하다가 영어로 뭐예요? Hurt. 근데 뭐 물리적으로 다치게 하는 게 아니라 뭘 다치게 하는 겁니까? 그렇죠? 감정을 다치게 하는 거죠. Hurt each other's feelings. 싸우면 서로 감정이 상하는 거니까 hurt each other's feelings. 뭐 한 사람이라고 감정이 안 상하겠어요? 서로 상하는 거지. 자, hurt each other's feelings. S 붙여야 돼요. 들어볼게요.
Hurt each other's feelings. Hurt each other's feelings.
좋아요. 자, 요 지치게 하는 뭐 알고 계세요? 지치게 하는 exhausting 이라는 거에다가 감정적으로를 붙여주면 되는데 emotionally exhausting. 이거 어떻게 할까요? 다시 한번요. Emotionally exhausting. Emotionally exhausting. 뭔가 감정적으로 좀 지치게 되는 의미가 되겠죠? 자, 들어보세요.
Emotionally exhausting. Emotionally exhausting.
Emotionally exhausting. Emotionally exhausting. 그죠? 감정적으로 지치게 하는 이 표현. 자, 그러면 exhausting ing가 돼야 됩니다. 가족 구성원과 싸우는 것은 감정적으로 소모적일 수 있다. 소모적이라는 얘기가 아까 그 얘기 같죠? 지친다는 얘기가 자, 싸우는 거. 싸우는 게 emotionally exhausting 할 수 있다. 이렇게 받으면 될 것 같은데요. 자, 이 부분을 뒤에다 주면 될 것 같고. 자, 싸우는 거. Having a fight with a family member. 가족 구성원 한 명. A family member죠. Family는 가족이고 그중에 구성원 한 명 member. A family member. 그 사람과 with. 자, 가족 구성원과 싸우는 것은 동명사 having a fight. 싸우다. 이렇게 쓸 수 있어요. Fighting 해도 되고 having a fight 해도 되고 똑같은 뜻이에요. Having a fight with a family member 일 수 있다. Can be emotionally exhausting. Emotionally exhausting. 가족 구성원과 이렇게 싸우는 건 나름 감정적으로 소모적일 수 있다. 한 번 더 해보세요. 시작.
Having a fight with a family member can be emotionally exhausting. Having a fight with a family member can be emotionally exhausting.
좋습니다. 듣고 따라해 보셨죠? 네, 좋아요. 자, 그래서 이것도 여러분이 그대로 갔으면 좋은 게 emotionally exhausting 꼭 이럴 때만 쓸 수 있는 게 아니라 정말 지칠 때 쓰시면 되거든요. 뭐 회사에서 인간관계가 안 풀려서 그렇게 수도 있고 여러 가지로. 자, 그 다음에요. 싸울 수는 있죠. 갈등을 빚을 수 있죠. 가족 간에도. 결국 어떻게 해야 돼요? 서로 존중하고 갈등을 현명하게 해결하고 사이좋게 잘 지내야 되죠. 가족인데 여러분. 그죠? 자, 첫째, respectful. 요거 외울게요. Respect를 모르는 게 아니라 respectful 자체를 표현으로 잘 못 쓰시는 것 같아요. Be respectful of each other. Be respectful of each other. 요거 할게요. 꼭이요. 서로 간에 약간 존중하다. 들어볼게요.
Be respectful of each other. Be respectful of each other.
어느 정도는 단어를 외워야 말하게 합니다. 자, 그 다음에 갈등을 현명하게 해결하다. 갈등을 현명하게 해결하다. 자, 현명하게, wisely. Resolve가 해결이에요. Resolve conflicts. 갈등이 뭐죠? Conflicts. Wisely. Resolve conflicts wisely. Resolve 해결하다. Conflicts 갈등 wisely. 현명하게. 그렇죠? 순서는 반대지만 들어볼게요.
Resolve conflicts wisely. Resolve conflicts wisely.
Okay. Resolve conflicts wisely. We should resolve conflicts wisely. 자, 사이좋게 지내다. 요건 많이 들어본 표현이 있을 텐데요. Get along with, get along with. 이거 들어봤죠? Get along with가 뭐예요? 사이좋게 잘 지내다. 서로 with each other. Get along with each other. Get along with each other. 들어볼게요.
Get along with each other. Get along with each other.
서로가 들어간 거죠. 갈등을 현명하게 해결하기 위해서는 서로 존중해야 된다. 자, 아까 존중해야 된다는 의미로 respectful 해야 된다. Resolve conflicts wisely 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붙이면 될 것 같은데요. 자, respect를 먼저 줄까요? We need to be respectful of each other. 자, 가족 간에도 we need to be respectful of each other. 뭐뭐 하기 위해서 to resolve conflicts wisely. 아무리 싸워도 상대를 존중을 하면서 이렇게 다퉈야 되지. 그게 무너지면 많은 게 무너지죠. We need to be respectful of each other to resolve conflicts wisely. 간단한 문장입니다. 뭐 저희 10분 영어에서 많은 양을 하는 건 아니에요. 자, 요거를 정확하게 하는 게 목표입니다. 들어볼게요.
We need to be respectful of each other to resolve conflicts wisely. We need to be respectful of each other to resolve conflicts wisely.
Wonderful. 정리 한번 해볼까요? 자, 가족 간의 갈등이 오늘 주제였죠? 서로 충돌을 빚다 할 때. 이거 기억나시죠? Bump heads with each other. 들어볼게요.
Bump heads with each other. Bump heads with each other.
감정적으로 소모적인, 지치게 하는 emotionally exhausting. 들어볼게요.
Emotionally exhausting. Emotionally exhausting.
마지막으로 서로 존중할 때 be respectful of each other. Be respectful of each other. 들어볼게요.
Be respectful of each other. Be respectful of each other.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가족 간의 갈등이란 테마 잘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방송 다시 보고 싶으시거나 아니면 여러분이 교안 다운로드 받으시려면 홈페이지에 오시면 됩니다. 거기서 다시 보기 무료로 언제든지 이용 가능하시고요. 저랑 실시간 소통하거나 아니면 영어 질문하고 싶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오픈 단톡방에 매일 10분 영어 치시면 저희 단톡방 나오거든요. 들어오실 때 참여 코드 EBS1004 넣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Okay, that's all the time we have for today, everyone. Thank you so much for joining me. I'll see you again next time. Bye, everyone.